안녕하세요. 달빛브리핑입니다. 운동은 건강에 좋다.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죠. 하지만 그 운동이 때로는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육십 대 이후 그동안 몸에 좋다고 믿고 열심히 해오던 운동 습관이 오히려 무릎과 허리, 어깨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수십 년간 실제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을 만나온 한 노년기 의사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몸을 아프게 만드는 일곱 가지 운동 습관과 그 대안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의 건강 수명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일. 아침 공복 운동. 서울 송파구에 사는 칠십팔 세 이모 씨. 매일 새벽 여섯 시면 일어나 동네 언덕길을 한 시간 넘게 걸었습니다. 처음에는 몸이 개운하고 좋았다고 해요. 하지만 몇 달 뒤부터 계단을 오를 때마다 무릎 통증이 심해졌고 결국 병원에서 무릎 연골 손상 진단을 받았습니다. 진료를 맡은 오십 년 경력의 정모내과 전문의는 이렇게 말합니다. 육십 대 이후의 몸은 아침에 가장 굳어 있습니다. 밤사이 체온이 떨어지고 관절 주변의 윤활액이 줄어들며 근육도 긴장 상태거든요. 이때 갑자기 운동을 하면 심장의 부담이 크고 관절엔 충격이 갑니다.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아침엔 따뜻한 물 한 잔 마시고 방 안에서 오 분간 가벼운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몸이 풀리는 오전 열 시에 열한 시 사이에 걷기 운동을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운동 시간은 십 분부터 천천히 늘리는 방식으로요. 이. 쪼그려 앉는 운동. 경북 거창에 사는 칠십오 세 문모 씨는 매일 티비 보며 스쿼트를 오십 번씩 했습니다. 허벅지에 힘이 생기는 것 같아 뿌듯했죠. 하지만 몇 주 뒤부터 일어설 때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나고 점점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검사 결과 무릎 연골이 반복적인 압박으로 손상되고 있었고 그대로 뒀다면 인공관절 수술까지 갈 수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무릎이 발끝보다 나가는 쪼그려 앉기 동작 자체가 무릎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대신 이런 운동을 해보세요. 의자에 앉았다 천천히 일어나는 동작으로 바꾸되 무릎 각도는 구십 도 이하로 유지하고 시선은 정면, 허리는 곧게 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엉덩이 근육에 집중해 천천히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삼. 무리한 등산. 대전 둔산동에 사는 칠십사 세 조모 씨는 매주 친구들과 함께 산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오르막길에서 갑자기 숨이 가빠지고 식은땀이 났고 결국 일일구에 실려갔습니다. 진단 결과는 협심증. 심장에 이미 무리가 쌓여 있었던 겁니다. 등산은 심장에 큰 자극을 주는 운동입니다. 특히 갑작스럽게 오르막길을 빠른 속도로 오르면 심박수가 급격히 올라가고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등산은 이런 방식으로 바꾸세요. 둘레길이나 경사가 완만한 산책길을 선택하고 혼자보다는 꼭 누군가와 함께 하세요. 중간에 반드시 십 분 정도 쉬는 시간도 가져야 하고 하산 시에는 스틱을 이용해 무릎에 가는 충격을 줄여야 합니다. 무릎을 살짝 굽히고 천천히 내려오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 팔 머리 위로 흔들기 운동. 강북구의 팔십 세 장모 씨는 유튜브 홈트 영상을 따라 생수병을 들고 하루 삼십 회씩 팔을 번쩍 들어 흔들었습니다. 며칠 후부터 어깨 통증이 심해져 병원을 찾았고 회전근개 손상 진단을 받았습니다. 팔을 머리 위로 반복적으로 올리거나 팔을 뒤로 젖히는 동작은 육십 대 이후 어깨 관절에 매우 큰 부담을 줍니다. 어깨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약해지고 회복이 느려지기 때문에 반복적인 무리는 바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안은 이렇습니다. 팔은 가슴 높이까지만 들어 올리고 천천히 작은 원을 그리며 돌리는 동작을 해보세요. 반복 횟수보다는 천천히 정확한 자세로 움직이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오. 무조건 만보 걷기. 경기도 고양시에 사는 칠십팔 세 박모 씨는 하루도 빠짐없이 만보 시계를 보고 목표를 채우기 위해 이 시간씩 걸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발뒤꿈치가 아프고 허리 통증이 심해졌고 검사 결과 족저근막염과 요추 압박 증상을 진단받았습니다. 문제는 무조건 오래 많이 걷는 습관이었습니다. 육십 대 이후엔 관절과 발바닥에 가는 충격이 누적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걷기 운동은 이렇게 바꿔보세요. 하루 이십 분 걷되 중간에 벤치에서 쉬는 시간을 포함하고 바닥이 부드럽고 뒤꿈치가 말랑한 운동화를 착용하세요. 걷기 전후엔 발목 돌리기, 종아리 스트레칭, 허리 펴기 동작도 반드시 포함시켜주세요. 육. 유튜브 운동 따라하기. 익산에 사는 칠십이 세 윤모 씨는 유튜브에서 어깨 펴주는 운동이라는 영상을 보고 따라했습니다. 처음엔 시원했지만 며칠 뒤부터 어깨가 아프고 팔을 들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회전근개의 염증과 어깨뼈 사이가 붙는 유착 증상이 생겼습니다. 많은 건강 영상들이 젊은 사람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에게는 속도와 강도가 과할 수 있습니다. 따라하기 전 반드시 확인하세요. 시니어 전용, 무릎에 부담 없는, 천천히 하는 등의 키워드가 있는 영상을 선택하세요. 운동 전 전체 동작을 한번 다 보고 무리가 되는 동작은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조금이라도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칠. 운동 중독형 습관. 포항 북구의 팔십 세 정모 씨는 매일 아파트 계단을 이십 층 오르내렸습니다. 하지만 피로감이 심해지고 이유 없이 식욕도 떨어졌습니다. 검사 결과 근육이 지속적으로 손상되며 회복이 안 되는 상태. 바로 과훈련 증후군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운동을 얼마나 잘 쉬느냐입니다. 운동을 쉰다고 몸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쉬는 동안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운동 루틴 이렇게 조정해 보세요. 하루 운동, 하루 휴식 혹은 삼 일 운동, 이 일 휴식. 쉬는 날에도 스트레칭이나 산책처럼 가볍고 즐거운 움직임으로 대체하세요. 오늘은 잘 쉬어봤습니다. 쉬는 날도 운동만큼 소중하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이런 한 줄의 말이 누군가에겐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몸에 맞게, 안전하게, 오래 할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일곱 가지 중 하나라도 여러분께 해당된다면 지금부터 딱 한 가지 습관만 바꿔보세요. 몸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이야기 매주 하나씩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편안하게 함께 건강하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빛 브리핑이었습니다.